있으니까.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십팔 번. 나 이거를 다들 잘 풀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다들 건드려는 본 것 같고 근데 풀어서 맞은 사람은 크게 맞는, 없는 것 같아. 맞으신 분 손. 그죠? 어, 한 이십 몇 퍼센트 정도 정답률 나왔던 것 같고 아마 이제 이 평행이동 때문에 그랬을 거야. 이게 이 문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문제가 이제 원본이 있어. 원본이 내가 정확히 못 찾았는데 아마 교육청 문제일 거야. 교육청 문제를 숫자 변형을 했어. 여기 학교에서, 백영고에서. 근데 <laughs> 그거를 내가 다시 숫자 변형을 했어. <laughs> 다시 변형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깔끔하게 답이 나올 수 있게 바꿨어. 좀 더 깔끔하게. 해보자. 십팔 번에 양수 a에 대해서 에프엑스랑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절대값 십사 사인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더하기 이. 이게 있고 얘의 그래프가 이랑 만나는 서로 다른 x좌표의 합이 사십이라고 돼 있지 얘들아? 너네 거야? 어, 원래 원본은 삼십육이었어. 어. 요거랑 만나는 x좌표 합이 삼십이다. 아, 삼십 뭐라는 거야? 사십이라고 돼 있죠? <laughs> 합 사십 이렇게 돼 있고 범위 중요하다. 여기서는 x좌표 합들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영에서 x가 a분의 사 파이. 자, 일단 이 방정식부터 풀어보자. 이거 요거 안 된다고. 요거 안 된다고. 어. 자, <laughs> 자, 이 안에 있는 값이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저 방정식이 성립할 거니까 이 친구가 뿔마 이다. 십사 사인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더하기 이가 뿔마 이다 해주시는 거고 이를 우변으로 이항할게요. 그럼 이쪽에 마이너스 이 써주시는 거고 그럼 이일 때는 얘가 플러스 이 선택됐을 때는 우변에서 영, 마이너스 이가 선택됐을 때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다. 영 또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쓰셔도 돼요. 지금 전 또는 쓰기 귀찮아서 콤마 찍었습니다. 그리고 양변에 십사로 나눌게요. 양변에 십사로 나눠주시면은 sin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가 얘는 십사로 나눠도 영, 얘는 십사분의 마이너스 사 하면은 마이너스 칠분의 이 이렇게 되네. 그럼 우리는 sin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랑 마이너스 칠분의 이만 비교해 주시면은 되겠다. 그죠? 음. 근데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나오면 좀 불편하지 않아? 그지? 그지? 불편하지? 물론 얘를 a로 묶어가지고 a분의 일 배 된 거니까 이 친구를 주기랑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나는 굳이 에이엑스로 두고 가는 것보다 t로 두고 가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래서 에이엑스를 t로 바꿀게요.
t로 치환할게. 근데 치환하면 항상 범위 남겨줘야 된다고 했었지. 그럼 범위 남기려고 보니까 어 여기다 a 곱하면 ax 튀어나오네. 그래서 영 ax 사 파이. 그럼 ax t로 바꾼 다음에 이 친구 t로 바꿔주시면 너무 깔끔하죠. 주기가 두 번 들어가는 범위 안에서 실근의 합만 구해주면 돼. 여기는 주기 두 번이잖아. 그래서 얘를 바꿀게. sin t 빼기 육분의 파이가 영 또는 마이너스 칠분의 이 이렇게 된다. 자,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을 해야 될 거야. 여기까지는 다들 금방 했을 거고, 그래프를 잘 그리는 게 중요한데 이제 여러분이 힘들게 만든 게 아직 이 강의실에 적응을 못했어. 이쪽에 그릴게요. 여러분을 힘들게 만든 게 뭐냐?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을 했는데 얘는 영부터 시작해야 돼. 그래서 힘들었을 거야. 그죠? 그럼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타개해야 되냐 생각을 해보시면요. 일단 사인 사인이잖아. 사인 코사인이 사인이죠. 사인이잖아. 그냥 사인 그래프 그려 일단. 일단 그려. 여러분 원래 그리시던 대로 그리세요. 그래 뭐 네 칸 나눠도 되고, 나는 그냥 주기 네 번 그릴게. 주기 두 번 그릴게. 이렇게 그렸어. 근데 여기 원래 원점이었지. 지금 y값 평행이동은 없고 x값 평행이동만 있어. 여기 원래 x는 영이었겠지 그러면은. 그지? 근데 걔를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대. 그럼 제가 x, x는 영에서 x값이 다 육분의 파이만큼 더해지는 거면은 얘는 x는 육분의 파이가 되는 거네 그냥. 그죠? 여러분 좌표 평면에 미리 그리실 필요가 절대 없어. 좌표 평면에 여러분의 사고를 그 국한시키지 말라니까. 여러분 그 좌표 평면 이상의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죠? <laughs> 그래서 x는 아 x래 t라고 하는 게 맞지. 지금 t축에 대해서 그리는 거니까 여기 t축 뭐 이거는 알아서 네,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실 거라 믿어요. 네. 그래서 영, 그럼 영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니까 영은 어디서 어디서 시작하나요? 육분의 파이만큼 더 가면 되죠. 육분의 파이만큼 갔을 때 우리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뭐 요 정도 값 나온다는 걸 아니까. 아니면 여기다가 영을 넣어봐. t에다가 영 넣어보면 사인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거지. 얘들아 혹시나 해서 하나만 더. 여기까지는 방, 여기서부터는 방정식인 거야. 우리 이 방정식을 풀어주는 거예요. 방정식을 풀어주는 거고 얘를 에프티라고 보시고 우리는 에프티는 영 또는 마이너스 칠분의 이 라는 거를 이 방정식을 풀고 싶은데 이 에프티라는 함수를 저기다가 그리는 거다. 이 에프티 함수를 여기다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함수와 이 사인 함수랑 상수함수 두 개의 교점을 비교하는 거야. 그 어차피 두 개의 교점이 이 방정식의 근일 거니까 그렇게 찾아주시는 겁니다. 그럼 x는 영, 아까 넣었을 때 여기가 영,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나왔죠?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왔죠? 이렇게 될 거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네. 그럼 영부터 시작해서 주기 두 번 가면 돼. 그럼 여기서 시작해서 두 번 가세요. 가, 한번 이렇게 가가지고 어디까지 와? 여기까지네. 똑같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는 지점. 여기가 한 주기야. 여기가 한 주기. 그 다음, 그럼 여기 당연히 뭐 이 파이 이렇게 되겠죠? 한 주기 더 가. 한 주기 더 가. 그럼 한 바퀴 가가지고 여기가 또 두 번째 주기가 되네. 여기 이 주기. 그럼 여기까지만 그려지는 거야. 아, 지금 얘 너무 아래다 찍었다. 잠깐만. 그러니까 주기라는 거는 그래프가 정확하게 반복되는 지점이잖아. 이렇게 이상하게 찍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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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정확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온 지점 여기서 한번 나오지만 저긴 주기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프가 똑같은 지점이 반복돼야지 주기라고 하니까. 여기가 두, 여기가 첫 번째 주기가 되는 지점이고 여기가 두 번째 주기가 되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주기 그려지고 여기서부터 또 한 주기 그려지고 여기서 끝나. 여기서는 없어 그래프가. 여기까지가 이 파이야. 영에서 주기 두 번 돌았잖아. 이 파이야. 여기까지가 사 파이야. 여기가 사 파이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거를 막 평행이동 해가지고 원점을 기준으로 그리려고 생각하시면 사고가 많이 꼬였을 거야. 근데 그냥 그래프 그려놓고 그 다음에 원점을 나중에 찍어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어. 원점은 아니지. x는 영을 나중에 찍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 영이랑 마이너스 칠분의 이만 그려주시면 돼요. 영은 너무 그리기 쉬운 게 우리가 이미 있지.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가 y는 영일 거니까 여기서의 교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을 거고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거는 x좌표 합입니다. 일단 이렇게 네 개 있고 마이너스 칠분의 이도 그려보자. 그럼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값을 준 게 마이너스 칠분의 이랑 비교하라고 준 거겠죠. 마이너스 칠분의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위에 있겠지. 절대값이 더 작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쪽에 마이너스 칠분의 이가 그려질 거야. 마이너스 칠분의 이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건데 이제 여기서는 안 만난다는 게 포인트지. 여기서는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왔어. 얘네들 이제 교점 구하는 거는 가운데 대칭성 이용해 주시면 될 거고 당연히 특수각이 아니니까 좌표를 정확하게 구하실 수가 없어요. 그럼 이 봉우리에서 대칭성 한 번, 이 봉우리에서 대칭성 한 번 써주면 되는 거고 이 봉우리 값은 어디냐? 원래는 x는 이분의 파이였을 거야. 원래 t는 이분의 파이였을 건데 t는 이분의 파이에서 우리는 육분의 파이만큼 모두 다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이분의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이분의 파이에서 이 파이만큼 더 갔던 지점이 섰을 거야. t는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이 파이 하면 이분의 오 파이고 거기서 육분의 파이만큼 더 평행 이동한 지점이다. 그럼 지금 생각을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함수를 기준으로 생각하고 그 점을 육분의 파이만큼 더 평행 이동했다 라고 고려를 해주시는 거라는 거. 이거 무슨 말인지 다 이해되죠? 이해되죠? 이 육분의 파이 왜 더하는지 이해되지? 평행 이동한 거니까 x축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t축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그래서 요 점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 x는 이분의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에서 대칭이니까 이만큼 이만큼 간격 똑같을 거니까 이 빨간색 두 개의 합은 이거 곱하기 이, 보라색 두 개의 합은 요 간격도 똑같을 거라서 위에 간격이랑은 달라요. 근데 각자의 간격들끼리 같을 거야. 얘도 곱하기 이. 그럼 곱하기 이가 두 번 되니까 곱하기 사 해주시면 되겠죠? 곱하기 사 해주면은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사 파이 이렇게 한번 나오고, 여기도 똑같은 논리로 곱하기 사 하면 돼. 곱하기 사 해주시면은 십 파이 플러스 육분의 사 파이 다 더해주면 됩니다. 이거 더해주시면은 십이 파이 어떻게 되니? 십이, 육분의 팔, 삼분의 사, 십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사는 삼분의 삼십육 플러스 사 하면 사십 파이가 됩니다. 이게 t값의 합인 거지. 이게 t값의 합이야. t의 합인 거거든. 자, 이거 좀 지울게요. 근데 t 값은 뭐였어? t는 지금 방금 지웠는데 미안. t는 에이엑스였어. 그럼 우리는 이거를 에이엑스 값 합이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에이엑스 값 합이야. 근데 이제 문제에서 x 합이 사십이라고 했으니까 x 합만 남기면 되겠네요. a분의 일 나눠주면 되죠. 삼 에이분의 사십 파이가 x 합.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고, x값 합이 사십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사십이라고 해주면 돼. 요렇게 요렇게 약분해서 삼 에이는 파이니까 a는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네요. 정답은 그래서 어, 이 번 해주시면 됩니다. 요 마지막에 이거 처리하는 거 이해 가니 얘들아? 이해 가죠? 그러니까 그냥 문자 바꾼 거야. 문자 바꾼 거야. 그래서 그냥 뭐 마지막 처리는 어떻게 어떻게 하든 크게 상관은 없는데, 어, 수학할 때 우리가 사실 뭐 수리논술 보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제 학교 내신 시험이나 나중에 수능 준비하는 거니까 나는 한글을 좀 적극적으로 쓰는 거를 권장을 합니다. 저는 문제 풀 때 한글 나온다고 해서, 그러니까 애들이 대부분 보면은 뭐 딱 막혔을 때 그 사고를 진행하지 못하는 게 꼭 수식으로 무언가 써내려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서 딱 막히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근데 여러분이 생각나는 거를 그냥 한글로 적어내려가면서 따라가면은 오히려 더 깔끔하게 될 때가 많거든. 그래서 이런 거 꺼내 쓰는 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한글로 막 쓰고 하는 거를. 그래서 십팔 번도 똑같이 방정식을, 방정식 조작해서 그래서 새로운 그래프를 그린 거죠. 얘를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으면 너무 어려웠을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는 뭐 그리라고 시키면 뭐 그릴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굳이 그리는 것보다 간단한 그래프로 만들어가지고 해주는 게 훨씬 낫겠죠. 자, 얘들아, 우리 두 시 오십 분까지니? 아니면 세 시 십 분, 세 시까지니? 세 시까지요? 그럼 우리 오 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오 분만 쉬었다가.